맞아서 죽은 거야. 소중히 간직하되 변화하면 안 돼. 만약 요롱님이 레벨 하신다면? 어, 이거 뭐예요? <laughs> 이게 뭐야? 부금 뭐? 부금이 요롱이 아니라 요롱인데요. 3으로 증명하자. 싫어! 찐재밌는 파티 3이라고 3 안 한 요롱이는 아직 파피를 한 거라고 할 수가 없어.
요롱아, 3만 깼으면 깬 거 아니야? 진짜 못 봤어.
나네 내가 파피 1만 깨도 인정해준다고 해서 파피 1 깼는데 인정 안 한다 그래서 파피 2는 깨야 된다 그래가지고 내가 파피 2를 깼는데도 그거 인정 안 해준다 그러면 이번에 파피 3를 깨도 인정 안 해준다 그러고 파피 4를 깨야 인정해준다 그러고 내가 파피 4를 깨는데도 또 인정 안 해준다
프레디 계속 증명할까요? 솔직히 파피는 안 무서운데. 누렁이.
요롱이 외모로 30분 빼놓고 공개매 긁혀서 표적해진 요롱아 양심 어디 갔냐.
그러고 또 다른 거 깨야지 인정해준다 그러고 하는 그 조식이잖아. 맞아 안 맞아? 대답! 이라 공포게임 재미없어서 안 해요. 공포게임은요 여러분 재미가 없어서 안 하는 거예요. 오케이? 공포게임은 재미가 없습니다. 재미가 있어야 게임을 하지. 다수결로는 재밌대요. 방장인 내가 재미가 없어.
듣는 건 개재밌는.
오케이? 시끄러! 게임 안 할 거야. 한지도 얼마 되지도 않은데.
우리가 재밌어야 방송을 보죠. 공개하시는 게 진짜 재밌는데.
치즈뇽.
보겐 재미.
치즈뇽.
재미가 없어서 에서 비트 멈추는 파트가 개지리네.
쇼미더머니에 나왔던 꽃잎 만나의 불이라는 곡을 믹스했어. 한 번만 더 듣자. 지렸다. 이 선글라스 내려오는 게 너무 웃긴데. 치즈뇽.
쇼미더미니 시원하자 요롱아, 이번 우승은 너다.
요롱이 아니라 요롱인데요.
오자마자 내가 뭐 들은 거니?
3으로 증명하자. 싫어! 찐재밌는 파티 3이라고 3 안 한 요롱이는 아직 파피를 한 거라고 할 수가 없어.
요롱아, 4만 깼으면 깬 거 아니야? 진짜 못 봤어.
나네 내가 파피 1만 깨도 인정해준다고 해서 파피 1 깼는데 인정 안 한다 그래서 파피 2는 깨야 된다 그래가지고 내가 파피 2를 깼는데도 그거 인정 안 해준다 그러면 이번에 파피 3를 깨도 인정 안 해준다 그러고 파피 4를 깨야 인정해준다 그러고 내가 파피 4를 깨는데도 또 인정 안 해준다
프레디 계속 증명할까요? 솔직히 파피는 안 무서운데. 누렁이.
요롱이 외모로 30분 빼놓고 공개매 긁혀서 표적해진 요롱아 양심 어디 갔냐.
그러고 또 다른 거 깨야지 인정해준다 그러고 하는 그 조식이잖아. 맞아 안 맞아? 대답! 이라 공포게임 재미없어서 안 해요.
대답!
공포게임은요 여러분 재미가 없어서 안 하는 거예요. 오케이? 공포게임은 재미가 없습니다.
대답!
재미가 있어야 게임을 하지. 다수결로는 재밌대요. 방장인 내가 재미가 없어.
듣는 건 개재밌는.
오케이?
<laughs> 그리고 계속 움직이는 거 개킹받아.
시끄러! 게임 안 할 거야.
우리가 재밌어야 방송을 보죠. 공개하시는 게 진짜 재밌는데.
와, 진짜 웃기다. 너 재능 있어. 당장 진행시켜. <laughs> 너 재능 있어. <laughs> 너 재능 있어. <laughs> 래퍼 데뷔하라고? 저도 뇨롱님이 명곡을 한번 연주해봤는데요. <laughs> 또 뭐야? 치즈뇽.
국내 3대 여자 래퍼가 아니라 이제 4대 여자 래퍼네.
만약에 로또에 당첨되면 나는 무엇을 할까? 만약에 로또가 당첨되면 나는 무엇을 살까?
표절당한다. 빨리 등록해두자.
야, 이거 내 저작권이야. 이거 표절하지 마라. 내 저작권 지켜. 내 저작권 지켜. 치즈뇽.
이거 모비노기 코드로 찍어주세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
5, 4, 3, 2, 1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 잘 자요. 내 꿈꿔. 아님 말고 잘 자요. 바이바이.